세계 식량 위기가 이렇게 가중되고 있고 식량 위기가 절박한 그런 상황이 되면은 아마 뭐 사람 먹을 곡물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육식의 이런 식생활이 좀 많이 사라지지 않겠는가, 어렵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사람이 먹는 것에 따라서 성격이나 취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달라진다고 그럽니다. 생각도 달라지고. 그래서 채식을 하게 되면은 푸른 그 생명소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먹게 되면은 생명력들이 더 좀 많이 충만해진다. 그런 것이죠. 그리고 생각이나 사고 방식이라든가 또 성향, 기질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좀 자연스럽게 순화된다고 그래요. 친환경, 생태 친화적 그런 식생활이 채식생활이 아닌가, 좀 그런 인식을 이렇게 채식을 오랫동안 할수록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채식이 훨씬 더 지구온난화에 좋은 식생활이고, 또 채소를 가꾸는 그 자체는 지구온난화를 실제 많이 예방하는 그런 것이죠. 탄소를, CO2 탄산가스를 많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지구를 푸르게 하는 그런 역할도 많이 하는 것이죠.